에이포 용지 반의 반을 접은 크기에 다 펼친 갤럭시 플립 사이즈보다 작고 두께도 얇은 미니 피씨가 나왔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NadoMaker입니다. 컴퓨터는 한때 방 하나를 가득 채울 만큼 거대했지만 이제는 손바닥 안에 들어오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카다스 마인드는 바로 그 변화의 최전선에 서 있는 제품입니다. 데스크톱 피씨의 강력한 성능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미니 피씨의 혁신적인 사이즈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그렇다면 카다스 마인드 미니 피씨와 비슷한 제품군인 인텔 미니 피씨와는 어떻게 다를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이제 카다스 마인드의 독창적인 디자인과 독특한 성능을 자세히 살펴보면서 이 작은 기기가 어떻게 여러분의 일상과 업무의 혁신을 가져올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시죠. 카다스 마인드는 알루미늄 합금을 사용하여 가벼우면서도 우수한 내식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이포 용지의 사분의 일 크기이고 다 펼친 갤럭시 플립 사이즈보다 작고 두께도 얇습니다. 무게도 사백오십 그램으로 여러분들이 잘 아실 만한 십일 인치 아이패드보다 살짝 가볍고 십이 점 구 인치 아이패드보다는 약 이백사십 그램 정도 더 가볍습니다. 카다스의 운영체제는 어떨까요? 기본적으로 구입할 때 윈도우즈 일레븐 홈이 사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외로 윈도우 텐, 우분투도 지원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씨피유와 롬, 램을 살펴보겠습니다. 카다스 마인드는 Standard와 Premium 두 가지 옵션으로 나뉘는데요. 우선 씨피유는 십이 코어 십육 스레드로 최적의 성능 그리고 효율성을 보입니다. 우선 아이 세븐 일삼육공 피가 아이 파이브 일삼사공 피보다 십 퍼센트 빠르기에 고성능을 원한다면 프리미엄을 선택할 수도 있으나 아이 파이브 일삼사공 피도 가성비적으로 나쁘진 않습니다. 아이 세븐 일삼육공 피의 아랫단계인 아이 세븐 일이육공 피와 비슷하기에 고사양 작업이 많지 않다면 훌륭한 선택지가 될 수 있죠. 롬의 경우 각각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와 일 테라바이트로 차이는 있지만 둘 다 엠 닷 투 엔브이엠이 이이삼공 에스에스디 추가 슬롯이 있어서 필요시 추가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가볍게 누르기만 하면 쉽게 수납 공간을 확장할 수 있어 수납 걱정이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램의 경우 각각 십육 기가바이트와 삼십이 기가바이트로 되어 있고 아쉽지만 확장이 불가능한 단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아이오인데요. 유에스비 C 타입이 두 개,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포트가 한 개, 유에스비 삼 점 이 포트가 두 개가 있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인터페이스는 포케이 육십 헤르츠 디스플레이를 지원하고 모든 기능을 갖춘 유에스비 C 인터페이스는 에이트케이 육십 헤르츠 및 포케이 이백사십 헤르츠 디스플레이를 지원합니다. 다만 카다스 마인드의 사양과 아이오 인터페이스가 아쉬운 분들이 계실 수 있겠죠? 카다스에서는 확장 모드를 통해 이 아쉬운 마음을 해결해 주었습니다. 아이오 확장 모드인 마인드독과 외부 지피유를 지원하는 마인드 그래픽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카다스와 비슷한 사양의 제품을 가져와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카다스와 동일한 씨피유를 사용하는 인텔 엔유씨 십삼 에이 엔 케이 아이 파이브 Slim 제품입니다. 오에스는 카다스, 인텔 둘 다 윈도우즈 일레븐을 기본적으로 사용하고 있고 윈도우 텐이나 리눅스 등 다양한 오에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앞서 이야기한 대로 씨피유는 동일합니다. 나머지 램과 롬을 기준으로 비교해 드릴게요. 램의 경우 카다스는 디디알 파이브 십육 기가바이트로 고정이며 인텔의 경우 디디알 포 삼천이백 슬롯이 두 개가 있는데 최대 육십사 기가바이트까지 확장이 가능합니다. 같은 십육 기가바이트 기준으로 봤을 때 가격적인 측면에서 카다스가 더 저렴한 것을 알 수 있으며 보다 가성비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저장 공간인데요. 카다스 마인드 Standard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고 대신 확장 슬롯이 있어서 추가가 가능하고요. 인텔의 경우 이백오십육, 오백십이, 일 테라바이트, 이 테라바이트 용량을 선택할 수 있지만 동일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기준으로 봤을 때 가격적인 측면에서 월등히 비싼 것을 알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크기와 무게인데요. 크기는 인텔과 카다스 두 제품 특징이 살짝 다릅니다. 다만 카다스가 두께는 좀 더 얇은 편이고요. 무게는 카다스는 사백오십 그램인데 인텔의 경우 정확하진 않지만 이 파운드, 대략 구백 그램 정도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텔이 두 배 정도 더 무거운 부분에서는 휴대성에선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인텔의 경우 램과 롬 선택의 자유도는 있겠지만 카다스와의 사양을 동일시 비교했을 때 월등히 비싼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본적으로 FreeDOS로 나오기 때문에 기본 탑재 비용이 카다스보다 더 늘어날 수 있다는 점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카다스 마인드를 통해 뛰어난 성능을 경험할 차례입니다. 작고 가벼운 카다스 마인드는 휴대성을 향상시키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여 사용자들에게 새로운 이동성과 자유를 제공할 것입니다. 또한 다양한 확장 모드를 통해 사용자의 요구를 충족시켜 줌으로써 탁월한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카다스 마인드는 산업용 미니 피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사용자들에게 뛰어난 경험을 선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까지 NadoMaker였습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